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올해 전반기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가 한민구 국방부 장관 주관으로 백오십여 명의 지휘관과 기관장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한 장관은 이 자리에서 국민의 신뢰를 얻기 위해 군의 고위직이 초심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군의 주요 지휘관과 기관장 등 백오십여 명이 모인 전군 주요 지휘관 회의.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이 자리에서 국민이 군에 대한 전폭적인 신뢰를 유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들은 군의 헌신적 노력을 변함없이 신뢰하지만 일부의 도덕적 일탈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실망감을 보입니다. 그래서 전폭적인 신뢰를 유보하고 있는 게 또 현실입니다.
다만 메르스 대응과 가뭄 지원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군 본연의 임무를 다해준 장병들이 있었기에 국민에게 신뢰를 줄 수 있었다며 그동안 노력해온 장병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상영되고 있는 영화 연평해전을 통해 군인은 무엇이고 또 어떠해야 하는가를 생각하게 된다며 변화와 혁신이 필요하다는 대내외의 요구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자리에 모인 장관을 포함한 군의 고위직 여러분들이 초심으로 돌아가 국민이 신뢰하고 적과 싸워 이기는 강한 군대를 육성하기 위한 결연한 의지를 새롭게 하는 이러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전군 주요지휘관 회의는 북한 상황인식과 업무평가, 향후 추진계획, 리더십 혁신 방안 토의 순으로 구십여 분간 진행됐습니다. 비공개로 진행된 이날 회의에서는 북한이 갈도에 마련한 시설물에 대해 우리 군이 세운 대비책이 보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한 장관은 올해 후반기에는 적의 도발을 억제하고 기습을 막는 것을 목표로 군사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예하부대가 검열 때문에 훈련을 못 받는 일이 없도록 전투준비 여건을 보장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우리 군의 공중급유기가 에어버스사의 에이 삼삼공 엠알티티 기종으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삼십 일 한민구 국방부 장관 주재로 열린 팔십구 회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우리 군의 공중급유기를 이같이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결정된 에어버스사의 에이 삼삼공 엠알티티는 원거리 작전 임무 지역에서의 채공시간과 공중급유량, 인원과 화물공수 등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유했습니다. 또 전 세계 여러 국가에서 현재 운용하고 있고 국내 민간 항공사를 활용한 안정적인 창 정비 능력 등이 우수하게 평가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위사업청은 공중급유기가 전력화되면 공군의 작전 반경이 독도와 이어도, 평양 원산선 이북 지역 등으로 확대되고 무장 탑재 능력 향상으로 전투 효율성이 증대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결정에 따라 공군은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일조 사천억 원을 투입해 공중급유기 네 대와 관련 군수지원시설 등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유사시 전세를 바꾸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상륙작전입니다. 지난 이십오일부터 해병대와 육해공군 전력이 참가한 연대급 합동상륙훈련이 서해 안면도 해상에서 펼쳐지고 있는데요.
네, 지난 이십구일에는 이번 상륙훈련의 최대 하이라이트인 결정적 행동을 개시해 상륙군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실전을 방불케 하는 훈련 현장을 원동환 중사가 보도합니다.
헬기의 엄호 아래 해병대 상륙 돌격 장갑차가 연막탄을 터뜨리며 해안으로 일제히 돌진합니다. 내륙 깊숙이 침투한 장갑차에서 해병대 장병들이 쏟아져 나와 적진을 향해 돌격합니다. 육해공군의 완벽한 연합작전으로 상륙 목표 지역 내의 적을 초토화시킵니다.
우리 해군 해병대는 이번 합동상륙훈련을 통해 서해안과 같은 악조건 하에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이번 훈련엔 해군과 해병대 병력 삼천칠백여 명을 비롯해 독도함 등 해군 함정 이십여 척과 항공기 사십여 대 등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지난달 실전 배치된 사천오백 톤급 상륙함 천왕봉함이 처음으로 참가했습니다. 천왕봉함은 완전 무장한 상륙군 삼백여 명과 상륙정, 장갑차를 동시에 탑재할 수 있으며 상륙 헬기 두 대에 이착륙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에서는 전역을 연기하면서까지 훈련에 참가한 병사도 있어 관심을 모았습니다.
비록 전역일은 며칠 늦어지지만 인천 상륙작전을 감흥한 듯한 뿌듯함이 있었습니다. 싸우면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과 해병대로서의 자부심을 얻었습니다.
해병대는 이번 훈련을 통해 불시 상륙 임무가 주어졌을 때 가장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점검했습니다. 우리 군 단독으로 펼쳐진 이번 합동 상륙훈련은 칠월 오일까지 계속되며 합동작전을 통해 언제 어디서라도 적의 도발을 즉각 응징할 수 있는 만반의 대비태세를 갖췄습니다. 국방뉴스 원동환입니다.
하늘에서는 헬기 부대가, 지상에서는 전차 부대가 동시에 적을 공격한다면 전술적으로 매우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 기동력과 화력을 모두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육이오 전쟁 육십오 주년을 맞아 육군 항공작전사령부와 삼 기갑여단이 통합 화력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공격 헬기와 전차가 적진을 순식간에 초토화시켰는데요. 이혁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브라 공격 헬기가 적진을 향해 공중 사격을 퍼붓습니다. 전차 킬러라 불릴 만큼 신속한 기동력과 막강한 화력을 자랑합니다. 이어 등장한 아군 전차와 장갑차 부대. 공중에 떠있는 헬기 부대와 함께 적진을 초토화시킵니다. 육군 항공작전사령부와 삼기갑 여단은 육이오 전쟁 육십오 주년을 맞아 통합화력 실사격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가상의 적이 도발한 상황을 가정하고 공중과 지상에서 빈틈없이 적을 제압합니다.
선배들의 얼을 이어받아 하늘에서 지상전을 지배할 수 있는 육군항공이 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육이오 육십오 주년을 맞아 실시한 이번 훈련을 통해 다시는 이 땅에 이런 비극이 없도록 완벽한 전투준비 태세를 확립하겠습니다.
헬기의 엄호를 받으며 교두보를 확보한 전차 부대. 연막탄으로 적의 시야를 가리며 적진을 향해 맹렬히 돌진합니다. 하늘과 땅에서 서로 호흡을 맞추며 적을 섬멸하는 실전 같은 훈련. 전장을 지배하며 지상전의 승리자가 될 수 있는 발판입니다. 국방뉴스 이혁근입니다.
한미공군이 이천십오 년 연합 해안양륙 군수지원 연습에 참가하는 미 증원군을 신속하게 전개하는 항공수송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양국 공군의 상호 공수지원 협조를 통해 완벽한 연합작전 수행 능력을 제고했습니다. 심혜슬 하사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이천십오 년 연합해안 양륙 군수지원 연습에 참가하는 미 증원군이 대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한미공군은 이십육일 미 오헤어 기지에서 대한항공 비칠사칠 항공기를 이용해 출발한 미 해병대 요원 삼백육십여 명과 군수물자 십육 점 오 톤을 대구공항에 신속하게 전개했습니다. 공군은 신속한 훈련 지원을 위해 대한항공과 전세기 계약을 시작으로 관련 정부 부처와 사전에 세관, 출입국 심사, 검역 협조를 완료했으며 임무 항공기에 한국 공군 소속 감독관을 탑승시켜 실시간 상황 파악과 훈련 진행을 조정 통제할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민간 항공기를 이용한 공수지원 훈련은 한미 상호 공수지원 협정에 근거해 이천칠 년 이후 현재까지 총 삼십오 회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한미 상호 공수지원 협정은 한반도 우발 상황 발생 시 민항공기 또는 군수송기를 상호 지원하는 한미 간 국제협약입니다.
한편 이번에 전개한 미 해병대 요원은 연합해안 양륙 군수지원 연습에 참가한 후 다시 민항기를 이용해 칠월 십이일 미국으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심예슬입니다.
최윤희 합참의장이 이십구 일 광주를 방문해 유니버시아드 대회 경비작전 준비 상황을 확인하고 유관기관 간 협조를 강조했습니다.
최윤희 의장은 주경기장인 월드컵 스타디움에 위치한 대테러 종합상황실에서 경비작전 사령관인 육군 삼십일 사단장으로부터 적 예상 위협과 우발 상황에 대비한 군의 유형별 대응 계획을 보고받았습니다. 최 의장은 이 자리에서 북한의 대회 불참 결정을 볼 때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방해할 목적으로 대회 기간을 전후해 경기장 주변에서의 테러뿐 아니라 접적 지역과 해역에서 도발할 가능성이 있다며 군의 전반적인 대비 태세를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 의장은 그러면서 대회 조직위와 대테러 안전대책본부를 중심으로 관군경 통합경비작전을 철저히 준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광주광역시에서 열리는 이번 유니버시아드 대회는 칠월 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열리며 백칠십여 개국 이만여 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북한 단속정 한 척이 삼십 일 서해 북방한계선을 넘어왔다가 우리 군의 경고 사격을 받고 돌아갔습니다. 합참은 이날 오전 열 시 이십이 분경 연평도 서쪽 해역에서 북한 단속정 한 척이 엔엘엘을 침범했으며 우리 해군이 경고통신에 이어 경고 사격을 해 북쪽으로 돌려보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은 북한군 동향에 대해 감시를 강화하고 있으며 만반의 대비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육군의 변화를 선도하고 미래를 이끌어 나갈 학사사관과 단기 간부사관, 기행준사관과 군종사관의 임관식이 이십육 일 육군 학생군사학교와 종합행정학교에서 거행됐습니다. 먼저 육군 학생군사학교에서는 이십육 일 학사사관 육십 기 육백이십 명과 단기 간부사관 삼십육 기 서른 명, 기행준사관 백오십 기 예순네 명의 통합임관식이 열렸습니다. 특히 이번에 학사사관으로 임명된 여군 장교는 총 마흔여덟 명으로 그동안 별도로 선발하던 여군사관 과정을 올해부터 학사사관과 통합해 학사사관 육십 기로 함께 임관하게 됐습니다. 그중 변상미 소위는 장교 선발 시험에 네 번째 도전한 끝에 임관의 영예를 안아 화제가 됐습니다.
어렵게 군에 들어왔는데 좋은 동기들과 함께 임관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어렵게 들어온 만큼 군에서 필요로 하는 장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충성!
단기 간부사관에는 병, 부사관, 장교에 이르기까지 군번이 세 개나 되는 신임 장교도 다섯 명이나 탄생했습니다.
병, 부사관, 장교 세 개의 군번을 받았습니다. 노하우를 바탕으로 최고의 장교가 되겠습니다. 단기간부사관 화이팅!
올해부터 군종장교들이 단독 임관식을 거행하게 된 종합행정학교에서는 신임 군종장교 오십 명이 임관했습니다. 이날 정은혜 육군 대위와 남소연 공군 중위가 군 사상 최초 여군종목사로, 강혜림 중위가 두 번째 여군 법사로 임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이날 임관식을 마친 신임 장교와 준사관은 병과별 직무 보수교육을 받거나 전후방 각급 부대에 배치돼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서울지방보훈청은 육이오 전쟁 육십오 주년을 맞아 한강방어선 전투를 재조명하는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서울지방보훈청과 수도방위사령부 주관으로 이십팔 일 여의도 광장에서 열린 기념식에선 참전유공자와 유가족, 장병과 시민 등 천여 명이 참석해 한강 방어선 전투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한강 방어선 전투는 전쟁 초기 북한군의 남하를 저지하며 유엔군 참전의 전기를 마련한 전투로 육 일간 북한군의 도하를 막아 부대를 재편성하고 미군 증원의 시간을 확보해 육이오 전쟁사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서울지방보훈청은 한강 방어선 전투를 이끈 당시 시흥지구 전투사령관 김홍일 장군을 이천십오 서울지역 호국 영웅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당시 전투 참전용사와 유족을 초청해 회고사를 듣고 기념우표를 증정했으며 식후 행사로 한강 방어선 전투 그 길 따라 걷기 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육군 삼십 기계화 보병사단이 육이오 전쟁 당시 유엔군으로 참전한 아일랜드군 전사자들을 추모하기 위한 해피밸리 전투 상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해피밸리 전투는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삼일과 사일 이틀간 중공군 삼 차 공세 당시 국군 일 사단과 미 이십오 사단 철수작전을 지원하기 위해 아일랜드군 얼스터대대가 경기도 장흥면 사마리 일대에서 중공군과 치열한 접전을 벌여 아군의 성공적인 철수를 지원한 전투입니다.
걸어가는 민주주의가 깃들어 있는 대한민국의 현실.
중공군 두 개 사단의 인해 전술로 대대장을 비롯한 백오십칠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으며 이들의 희생으로 중공군의 진격을 지연시켜 서울 시민의 일사후퇴를 가능케 한 중요한 전투입니다.
자유와 수호를, 자유수호를 지키기 위해 용감하게 싸워간 선배. Uh, I read a part from uh, In the eyes of the unwise, they did appear to die.
해피밸리 전투 상기 행사는 지난 이천십삼 년 아일랜드와의 수교 삼십 주년을 기념해 처음 개최됐으며 그동안 저평가됐던 해피밸리 전투를 전쟁사 측면에서 재평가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Their going looked like a disaster. Charlie, B Company led through the Menai Pass and made it to safety.
이십육 일 열린 행사에서는 대한민국을 위해 산화한 아일랜드 장병을 추모하고 당시의 전과를 기억하기 위한 패널 제막식도 열려 의미를 더했습니다.
유월 이십칠 날 아침에 춘천시에서 산업발전을
육군 팔 사단은 지난 이십육 일 의정부지구 전투기념비 추모공원에서 사단장을 비롯한 고 김풍익 중령의 유가족과 육이오 참전용사, 장병 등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육십오 주년 의정부지구 전투 추모 행사를 거행했습니다. 이번 추모 행사는 육이오 전쟁 초기 의정부 축석령에서 열세한 전력에도 적을 맞아 포병 직접 조준 사격으로 전차를 파괴한 후 장렬히 산화한 포병의 군신 고 김풍익 중령을 비롯한 열한 명의 포병용사의 살신성인 정신을 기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우리 유가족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저 아버지 없이 정말 오랜 기간 이렇게 했지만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도 그리움이지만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군에 대해서도 참 감사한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육십여 년 전 피와 눈물로 조국을 지켜낸 선배 용사들의 넋을 이어받아 언제라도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최강의 부대로 거듭날 것이라고 강조하며 이번 추모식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실시간 변화하는 수치를 분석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방법을 빅데이터 기술이라고 합니다. 쓰임새가 다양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기술인데요.
네, 주식회사 지엠지에서는 이 기술을 활용해 철조망 경계 센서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전방부대의 철통 경계에 더욱 효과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뭐 초속 일 미터다.
전국에 신경망처럼 뻗어있는 광섬유 센서의 쓰리디 화면 모습입니다.
일 미터에 그거는 그거 지금 기존의 철조망 다 바꿀 수는 없잖아.
실시간 데이터를 분석해 이상 상황이 발생하자 이에 경보가 울리고 정보가 통제 체계에 전달됩니다.
그러나 이게 이제 뭐 예를 들어 상하 주는 거지. 예. 그럼 뭐, 예. 그러고 나면은 사실 저거는 뭐냐면 어찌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거는 지금 저희들이
센서가 감지한 주변 현장은 즉시 카메라에 노출돼 상황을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지엠지에서 개발한 광섬유 광학 경계 센서의 작동 방식입니다.
여기 지금 파란불이죠, 그죠? 움직이면
과거와 현재 정보를 접목해 사고를 예측하는 빅데이터 기술이 접목됐습니다.
빨간불. 데이터의 중요성은 또 조기 예경보라는 것은 선진사회의 척도입니다. 사실 위험이 일어나기 전에 예경보를 준다, 경고를 준다는 것은 우리 사회 구성 요소의 어떤 가장 중요한 어떤 키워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티, 휴대폰을 어, 개인의 위락으로만 활용할 게 아니라 sensing, 자기 어떤 위기 관리, 어, 사회적으로도 이런 것을 활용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빅데이터 기술을 활용한 센서의 역할은 무궁무진하다는 게 업체 측 설명입니다.
몰이라 그러면 그 도로에서의 뭐
터널과 댐, 하천 제방, 고층 건물 등 구조물에 신경망처럼 연결돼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해안선이나 지오피 등지에 설치되면 이십사 시간 철통 경계를 펼칠 수 있습니다.
동시함과 동시에 sensing하니까 지능이 여기서는 지금 요거 요거 산에다가 요걸
해당 부대라든지 해당 그 사용자 측에서 항상 실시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변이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그 뭐 그냥 초단위로 알려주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큰 뭐 오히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알게 되니까 대처 능력이 어 엄청나게 빨라지죠. 이 최첨단 기술이 현재 우리 경계 근무하는 데에다가 접목이 됨으로써 어 우리 군인들의 그 역할에 좀 많은 효과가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센서는 영상입니다.
현재 빅데이터를 이용한 경계 센서를 개발한 나라는 세계적으로 전무한 상황.
바로 그 근처에 국내 국내 군, 군, 아, 군.
끝없는 기술 개발과 연구, 시행착오를 거쳐 십오 년 만에 개발됐습니다.
군부대. 군부대.
미국과 말레이시아, 베트남, 카자흐스탄 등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기술입니다.
이 온도의 감지에 의해서 아니면 흔들림의 감지에 의해서 어 이렇게 개발을 해냄으로써 아마 경계 근무를 하는 데의 부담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좀 많이 덜어주지 않겠느냐. 이건 이거 효과가 있을 것 같다는 거죠.
예.
빅데이터를 이용해 많은 인력 없이도 현장 상황을 실시간 파악할 수 있는 광섬유 광학 센서.
그런 것도 마찬가지. 이천이 년도부터 어, 국토부가 미래연구보고서 유엔에서 나오면
미래를 이끌어갈 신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여수입니다.
국방뉴스에서는 유월 한 달 동안 현충일과 육이오 전쟁, 제이 연평해전 기념식은 물론 여러 보훈 행사와 현충시설 탐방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호국보훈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비록 호국 보훈의 달은 지나지만 앞으로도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을 가능하게 해주신 순국선열의 고귀한 희생을 잊지 않고 그분들의 헌신에 감사한 마음을 갖는 우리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